난 포기할
안녕하십니까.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해낼
이번 영상은 코리아 둘레길 서해랑길 원정대 넷째 날입니다.
노력했어.
일어나자마자 오늘 걸을 수 있게 문제의 발톱이 움직이지 않도록 압박붕대로 단단히 고정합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이런 내
치료를 마치고 식사 전에 걷기 테스트를 할 겸 호텔 주변을 산책해보니 걸음마다 통증은 있지만 완주해야 합니다. 지난 삶의 경험으로 보면 포기도 습관이기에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극복하면서 은퇴까지 왔는데 이번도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원정대 30명이라는 단어 속에는 제가 담당해야 하는 의무와 책임이 있고 여기서 포기하면 지원해서 탈락하신 분들에게 죄송해서라도 가야 합니다.
쉬어가도 돼.
오늘은 두 개 코스로 오전은 서해랑길 47코스 부안이고 오후는 서해랑길 54코스 군산이지만 전 구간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일부 구간만 걸을 예정입니다. 대원들 전원이 사진을 잘 찍는 분들이라서 언제 어디서 찍힐지 모르는 포토타임으로 촬영되어 갔군요. 남은 기간 목표는 두 가지로, 첫 번째가 저로 인하여 대열의 속도가 늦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속도를 맞추는 것이고, 두 번째가 원정대와 팀 분위기를 지금처럼 활기차고 밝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넓은 곳에 유채꽃과 바다 그리고 조리대 터널까지 조화를 이루면서 멋진 곳입니다. 하섬 전망대까지 걸었고 이제부터는 오르막과 내리막이 어제 비로 인하여 미끄럽다고 합니다. 끝까지 같이 걷고 싶지만 엄지발가락 통증으로 힘을 못 주는 상황에서 미끄러지면 더 큰 어려움이 예상되기에 운영팀 차량으로 식당까지 점프합니다.
나 혼자만 앞으로 가지 못해. 이 길의 끝은
전북 베스트 맛집 중에서 한 곳인 바지락 전문점이고 맛나게 먹었고 다시 오고 싶은 맛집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잠시 나를
저희가 자유시간을 드리는 건 은파호수공원에
생각하지 마.
오후는 차량으로 이동해서 서해랑길 54코스로 군산 은파호수 공원부터 시작합니다. 해질녘 물결이 반짝이는 아름다운 모습 때문에 은파라고 불리우는 곳으로 도심 속에 있는 분위기 좋은 공원이라서 주민분들이 산책을 많이 하고 계시는군요.
괜찮아.
멋진 은파 물빛 다리에서 자유시간이라서 또다시 포토타임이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두 번째 팀 미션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개인 미션인데 충분히 할 수 있겠습니다.
지새우던 밤 끊임없이 울던 날 하염없이 슬픈 하루 뭐든지 쉬운 일은 없다고 다들 그런 거라고 말하고 위로하는 사람들
월명공원은 총 면적이 약 77만 평이나 되고 산책로 길이도 12km가 되는 거대한 공원입니다. 군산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곳답게 산책하기 좋은 곳으로 벚꽃과 동백꽃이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항상 고마웠어요. 쉽게 표현 못해도 내 마음을 너무 잘 알아줘서 이 길의 끝은 밝은 태양이 환하게 웃고 있는 미래가 될 거야.
월명공원에서 내려오니 700~800m 직선거리 양쪽으로 예스러운 건물들이 있고 카페 또는 식당들을 하시는군요.
잠시 내려놓고 쉬어가도 돼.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 내일은 더욱더 빛날 거야.
군산 내항에 있는 뜬다리 부두인 부잔교는 100여 년 전에 일제강점기 시절에 수탈 목적으로 만들 다리이고 6개 중에 현재 3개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하루하루 소중히 순간마다 행복하게 살 테니까.
서해랑길 54코스 종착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더 높이 날아 눈앞에 펼쳐진 내 꿈을 상상하며 활짝 웃을 거야.
아픈 다리이지만 일정을 무사히 마쳤고 5박 6일 중에서 가장 좋은 숙소인 리솜이라고 하는 리조트로 갑니다.
지고 넘어져 쓰러진다 해도 툭툭 털고서 일어나면 돼.
이로써 코리아 둘레길 서해랑길 원정대 넷째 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오늘도 하루 일정을 마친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